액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쭈아 쭈아 쭈한 애기 때 모습을 이렇게 공개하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애기 때 모습입니다. 이걸 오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저의 요 애기 때 모습이 과연 귀여울까요? 이게 귀엽나요? 아이고, 이게 제가 애기 때 모습이거든요. 지금 어때요? 이게 애기 때, 이건 한 살 때고 지금 이거 밑에 것도 한 살이에요. 제 애기, 되게 애기 때. 어, 엄마 아빠랑 찍은 건 뺐어요. 왜냐면 이게 얼굴 공개하는 거 원치 않으신, 원치 않은 것 같아서. 애기 때 모습들이고요. 넘기면 이렇게 잘 카메라를 봐라. 이렇게 애기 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거 나 제일 웃기다. 이거 이게 제가 제 세상에서 제일 웃긴 거. 이게 뭐야. 자, 그리고 이거는 여기 조금 이거는 엎드려 있는 거. 또 요거 돌자, 돌 사진도 돌. 그리고 요거는 웃는 거. 너무 남자 같지 않나요? 애기 땐 다 그렇대요. 아, 짜라라라. 아유, 됐다. 짠, 나 애기 때. 와. 라빈이 애기 때 모습. 이해하잔 하드야. 응, 내가 애기 때 이랬어. 내가 애기 때 이랬었나? 야, 야. 짜잔. 저의 애기 때 모습이에요. 돌사진. 그리고 한 장씩 넘기느라 너무 힘드네요, 제가 지금. 아우, 이거. 이것도. 이거, 웃는 거, 우는 거. 너무 웃긴다. 그리고, 이게, 여기도 있고, 돌사진 여기 있고. 자, 돌사진. 그리고 여기 위에, 아이고, 위에, 이렇게. 초점이, 음, 됐다. 이렇게. 있고요. 저희 때 사진 많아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저 애기 때 와서 공개하니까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나 너무 애기 때 너무, 음, 음, 내가 지금 애기 때 모습을 봐도 나 너무 너무 다르다. 어머, 지금 방금 전에 이거 핸드폰 껍데기 케이스가 위로 올라가서 짠! 짜자잔! 짜잔! 나 애기 때 으짜. 이게 백일잔치. 상자 속에서 자는 거. 그리고 자, 이거 돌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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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사진 인데요. 근데 이제부터 더 볼 게 없어요. 이게 사진이 좀 그런 것만 나오는데, 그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진. 이거 이게 한 이게 이천십이 년이니까 잠깐만, 온 이제 이천십팔 년이니까 잠깐만요. 이천십팔 년, 아, 사 년 전인, 아니 사 년 전이래. 육 년 전이네. 내가 지금 육 년 전이면 다섯 살 때. 다섯 살 때 이만해. 다섯 살 때. 그리고 이게 애기 한 살 땐가 할걸요? 애기 때. 어때요? 사진 많죠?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잠깐만요. 됐다. 자, 엄마 아빠 얼굴을 가리기. 짠! 요게 저예요, 요게 저. 이게 바로 제가 돌잡이 때 잡은 망치입니다. 아, 주황색 망치. 근데 지금 제가 주황색을 좋아하거든요. 망치 색깔도 주황색이에요. 어, 망치 색깔도 주황색. 망치 색깔. 그쵸? 망치 색깔 주황색이죠. 오, 이런 운명이. 그리고 이렇게 애기 때입니다. 지금 뒤에서 사진을 던져놔가지고 갖고 왔어요. 애기 때. 애기 때. 초점이 이렇게 안 맞지? 여기 여기. 애기 조그만한 애기. 이게 저예요. 너무 다른데? 너무 다른데? 이 똑같은 사진인데 너무 다르지 않아요? 그리고 요게 지금 이천십 년? 팔 년 전. 팔 년 전이면 <gasps> 나, 나 세 살? 세 살 때 이랬다고? 말이 돼? 말이 되는 소리를 하렴. 내가 세 살 때 이랬다고?
이상한데? 나 계산 잘못했나? 아니, 근데 나 계산 자, 잘했는데? 왜 이러지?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십팔 년이잖아요. 갑자기 이게 왜 나와, 근데? 그러니까 팔 년 전이니까. 그럼 내가 세 살 때잖아. 아, 나이 공개됐네, 이미. 모르겠다! 아예 모르겠다. 음, 그리고 이거 아쿠아리움 갔을 텐데, 이때 기억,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쿠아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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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쿠아리움은 아니고 사진관. 아쿠아리움. 제가 사진을 좀 빨리 넘기니까 음, 정지시켜서 보세요. 정지해서. 자, 그래. 그거는 아빠가 아니라 언니랑 같이 찍은 사진이니까 가린다. 어머. 저 가운데. 지금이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음, 음, 아, 저 사진. 요것도 있는데 어때요? 지금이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비교. 비교. 자, 비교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제 얼굴을. 이게 저고요. 이게 지금 저예요. 너무 비교되지 않아요? 솔직히? 솔직히 너무 비교되죠? 네, 여러분. 내가 더 이상 저의 어렸을 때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너무 나도 어렸을 때 모습 귀여웠는데 볼 수가 없어서 이만 오늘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 예, 뭐가 묻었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구독, 좋아요 파워로 더 열심히 재밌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저 어렸을 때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만 좀 소감을 남겨주세요. 공기 반 소리 반. 목소리 공기 반 소리 반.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